다세대나 빌라나 이런 걸 삽니다. 아파트는 약간 버거워요. 그래서 이분들은 아파트에 임차인으로 살죠. 그러면 그 다음에 삼, 사분위부터 본격적으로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들이 흔히 얘기하는 중산층들. 여기서부터 이제 집을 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요 삼, 사분위 분들이 거주하시는 그런 집들이 거의 대부분 그 중산층이고, 그러다 보니까 또 주로 가장 선호하는 주택 유형이 아파트고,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는 또 이렇게 비슷비슷한 이 소득분위 분들이 사니 또 뭐가 중요하게 되죠? 학군이 중요하게 되는 거죠. 왜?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아이에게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회사 취직해서 사는 게, 그게 가장 내가 볼 땐 그, 그러니까 그게 정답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다른 답을 내가 알질 못하니 그렇잖아요. 그러니 애한테 그렇게 네, 할 수밖에 없거든요. 다만 이 오 분위, 아까도 말씀드렸죠. 오 분위에서 저 사, 오 분위쯤 되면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. 왜 그러냐? 어, 이거 할 때마다 늘 말씀을 드리는데 대략 애가 중이쯤 되면 부모가 깨닫습니다. 뭘 깨달을까요? 아, 우리 애는 안 되는구나. <laughs>